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우리 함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아멘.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잘 지내시죠, 목사님?
아, 그럼요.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얼굴에 막 광채가 나는 것 같아요.
목사님 요즘 믿음 행전하고 있잖아요.
믿음행전.
네. 날마다 막 은혜가 아우 난리 나요.
예. 아우, 말을 못해요, 그죠?
그러니까요.
저도 그 매일매일 예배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매일 예배하고 매일 찬양하고 매일 기도하다 보니까 감사의 마음이 커지는 거 느끼게 되고, 무엇보다 믿음이 날마다 단단해지는 게 스스로가 느껴지니까 너무 좋고 다음 주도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믿음은 확실히 훈련인 것 같아요. 훈련.
맞아요. 훈련이고 반복돼야 강해지고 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가정 예배를 준비했잖아요. 목사님 어떻게 설교 잘 준비하셨어요?
준비했죠.
역시. 네.
근데 오늘 그 설교 말씀을 잠깐 나누기 이전에 준비한 그 상황극 그 영상이 있거든요.
그래요?
그거 먼저 보시고 말씀 나누면 어떨까요?
좋죠.
좋습니다. 그러면 영상 준비된 거를 먼저 보시죠.
보시죠.
얘들아, 오늘 주일인데 어디 가는지 알고 있지?
네. 자, 늦으면 안 돼. 우리 빨리 예쁘게 입고 얼른 가자.
알겠습니다.
역시 캠핑은 라면이지.
아, 역시 성경책만한 베개 없지.
나 내 칼을 받아라!
내 칼 받아라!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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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주일은 캠핑이지! 혜미야, 저거 봐. 너도 오빠처럼 하나님 말씀 열심히 읽고 기도 잘하는 멋진 어른 돼야 돼. 알겠지?
응, 엄마. 나도 오빠랑 같이 성경 읽으러 갈 거야. 오빠, 뭐해? 나랑 같이 성경 읽자, 나랑.
아니.
오빠, 이게 뭐야?
진짜 이거 한 번만 되면 되는데. 복권이라는 거야. 하나님, 제발 한 번만! 하나님! 아니!
방금 영상을 보면 오빠가 되게 열심히 기도하죠.
맞아요.
예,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이 바로 복권에 당첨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야, 이 복권만 당첨되면 내 인생 바뀌고 행복해질 거야. 이런 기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복권에 당첨되면 내가 행복해지고 멋진 삶을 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복권의 종류가 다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명문 학교 가는 게 복권 같은 거고, 예.
그렇죠.
그리고 어른들은 명성을 가지는 게 복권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우리 청년들은 대기업에 취업하는 걸 복권처럼 생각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거기 당첨만 되면 난 행복하고 멋진 삶을 살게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꼭 나누고 싶어요. 믿음이 행복의 시작입니다.
아, 너무 좋아요.
네, 예수님을 믿고 이 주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믿음에서 진짜 행복, 찐 행복이 시작된다는 걸 이 주님의 마음을 꼭 한번 나누고 싶어요.
찐 행복.
찐 행복. 예.
좋습니다.
목사님, 그 신명기라는 성경 아시죠?
알죠.
예, 그 신명기라는 말씀에 보면 그 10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과 이 명령은 너희의 행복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처럼 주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면 내가 원하는 걸 다 못 가진다고 해도 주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이게 영적인 비결인 것 같아요. 순종하는 나를 도와주시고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이 느껴져서 행복하고요. 그렇게 순종하는 자녀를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그 은혜가 경험이 되니까 진짜 행복한 거죠. 그래서 과거의 유대인들은 신명기 6장에 보면 이 자녀들이 진짜 그런 행복을, 진짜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가정교육을 할 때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도록 말씀을 팔에 묶기도 하고 머리에 붙이고 문설주에 말씀을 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보고 기억하고 따르는 삶이 진짜 행복을 누리는 삶이라는 것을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꿈의 가족들이 서로서로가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가족이 잘 이어줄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의 연결고리가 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때? 이런 식으로.
너무 좋죠.
성경에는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우리 이렇게 같이 한번 기도해보자. 이렇게 하나님과 서로를 이어주는 연결고리. 그렇게 해서 온 가족이 예수님을 잘 믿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그 믿음이 바로 행복의 마스터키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말씀과 남편을 이어주고 또 아내가 연결되도록, 자녀들이 연결되도록 격려하고 응원한다면 바로 그런 삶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게 하는 가장 멋진 삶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좋아요, 목사님.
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혹시 목사님께서 이어서 또 좀 준비한 설교가 있다면 해주시죠.
아, 그럼요. 저희 새로운 꿈의 교회도 우리 전도사님들이 아주 재밌는 꽁트를 짧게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짧게 한 번 더 메시지 나눌까요?
아, 좋아요. 예.
자, 그럼 다 같이 보시죠.
보시죠.
아버지, 저희 가정에 VIP 의뢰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누가 네 아버지야?
아버지!
올 것이 왔군. 그래. 근데 너도 내 아들이니?
네? 전 둘째인데요?
그럼 넌 뭔데?
네? 전 쌍둥이인데요?
아버지, 우리 가족이 해야 합니다.
연장 챙겨. 들어가자!
예수님 믿으세요!
아들 1, 2, 3 준비한 거 다 챙겼어?
제일 잘 썰린 놈으로 준비했습니다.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놈으로 준비했습니다.
자르기 쉬운 놈으로 준비했습니다.
준비했으면 까봐. 아, 역시 우리 가족은 오늘도 우리 목사님이 주신 성찬 미션을 완벽하게 해냈어.
역시 우리 가정은 예배 준비에 진짜 최선을 다하는 가정이야.
역시 우리 큰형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야.
아, 좋아. 우리 한번 우리 성찬 예배 드리러 가볼까?
좋아요.
목사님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어요.
<laughs> 그렇죠?
연기력이 아우 진짜 보통이 아니에요.
아, 저는 매주 그 연기들을 보고 있어요. 너무 잘해요.
<laughs> 저는 오늘 이 꽁트 통해서 한 가지를 하나 더 나누고 싶은데요. 무엇보다 믿음은 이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 자, 꽁트 속에 하나님을 안 믿는 것 같은 가족인데 온 가족이 열심히 복음 전하고요. 또 겉모습은 전혀 예배 안 드릴 것 같은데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예배를 드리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믿음은 무엇보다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 전 이걸 우리 친구들하고 꼭 나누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예수 믿는 가정은 무엇보다 이 믿음을 입술이 아니라 이 삶으로 실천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왜냐하면 이 믿음의 가정 주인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정은 사실 또 하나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함께하는 우리 모든 꿈의 가족 집집마다 가정이 사실 예배 초소예요. 그래서 교회 나왔을 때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집에서 생활하는 모든 시간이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린다고 한번 생각해 보면 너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심지어 밥을 먹는 시간도 예배 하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사실 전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만약 가족 중에 안 믿는 가족이 있다면 잘 들어보세요. 특히 아빠가 교회를 안 다녀. 그리고 아빠가 혹시 열심히 믿지 않는 가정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의 역할이 엄청 중요해요. 진짜 중요해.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 드린 것처럼 인생의 가장 큰 행복이 예수님을 믿는 거라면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아빠가, 우리 누나가, 형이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감동시키고 섬기고 사랑을 표현하고 예수 계속 같이 믿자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것이 우리 꿈의 친구들이 해야 될 오늘 적용점이 아닐까 싶어요.
너무 좋은데요?
예. 근데 만약에 온 가족이 다 믿는다, 이제 이게 중요한데요. 예수 믿는 가정답게 가정교회에서, 제가 말했죠, 가정교회에서 삶으로 예배하는 성숙한 예배자 아빠, 예배자 엄마, 또 예배자 친구들이 되면 어떨까. 집에서 RT 열심히 해야 돼요. 학교 숙제도 열심히 하고, 너무 게임만 하지 말고 아빠랑 엄마랑 대화도 많이 하고, 특히 예쁜 말, 예쁜 표정, <laughs> 예쁜 행동, 자, 예쁜 표정, 네, 많이 하는 우리 삶의 예배자 꿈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지금 엄마 아빠랑 같이 가정예배 드릴 텐데 한번 서로 격려할까요? 사랑해.
축복합니다.
감사해. <laughs> 저는 준비한 말씀이 여기서 끝인데요.
네.
우리 아까 약속한 거 하나 있었잖아요. 아이디어.
스페셜 쿠폰.
맞아요.
그거 꼭 하면 좋겠어요.
미션, 특별 미션이에요.
예.
자, 그게 뭐냐면 엄마 아빠끼리, 또 엄마랑 자녀끼리, 아빠랑 자녀끼리 다 온 가족이 1대1로 각각 스페셜 쿠폰을 3개씩 주는 거예요. 대신 빈 종이로. 자기가 원하는 걸 쓰게 하는 거예요.
약간 백지수표 같은 그런 거죠?
그쵸, 그쵸.
그죠?
무조건 들어주기.
네, 우리 믿음행전이 이제 1주차가 지났고 오늘 이제 가정예배 드리고 있는데 이제 2주 더 남았습니다. 우리 모든 가족들이 서로 힘을 내서 잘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격려하고 축복해서 이 21일이 끝날 때는 정말 우리 모두가 너무 이 믿음 안에서 기뻐하고 용기를 얻고 담대하게 변화되는 그런 역사가 우리 모든 가정마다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오늘 가정예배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때로는 여러 가지 염려로 힘들 때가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리에게 행복의 마스터키이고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며 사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오늘 나누었습니다. 우리 서로가 그렇게 예수님 잘 믿을 수 있도록 격려하고 중보기도 해주는 가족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더 사랑하고 믿음으로 돌보는 은혜의 가정, 가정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